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중학교 진로와 직업 담당하고 있는 이슬 과장이라고 합니다. 음, 언제, 어디에서나 어떤 환경에서도 적용이 모두 가능한 교과서를 만드는 것이 가장 큰 도전이었습니다. 교과서라는 게 사실 재미나 이런 가벼운 소재들로만 이루어질 수 있는 책은 아니거든요. 그게 교육과정상 반드시 담아야 하는 내용이 정해져 있고 또 지켜야 할 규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두 다 지키면서도 재미있고 또 그러면서도 창의적이고 또 현장에 적합한 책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많은 상상력을 동원해서 계속 좋은 아이디어를 내고 그것을 계속 검증하는 과정 모두가 좀 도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소장하고 싶은 교과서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나의 성장과 역사가 모두 담긴 포트폴리오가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고, 진로와 직업 수업이 끝나고 나서도 이제 책꽂이에 이렇게 딱 꽂아두고 가끔 생각날 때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펼쳐볼 수 있는 그런 소장하고 싶은 교과서입니다. 이엔에프피, 엔에프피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열정 넘치거나 뭐 창의적이거나 이런 엠비티아이 하면 엔에프피가 가장 먼저 떠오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제이, 인티제이인데요. 어, 인터넷에 이엔에프피와 아이엔티제이 이렇게 관계성을 검색을 해보면 둘의 관계성에 대한 재미있는 이미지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저희 둘의 궁합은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.